7월 14일 저녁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80편 1절로 7절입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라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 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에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아멘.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주의 얼굴 빛을 비춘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그분의 임재를 경험한다는 말입니다. 또 의무감에 떠밀려서가 아니라 주님의 아름다움에 반해 안으로부터 우러나서 그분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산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대다수 그리스도인들은 두 극점 사이의 회색지대에서 살아갑니다. 한쪽 극점, 그러니까 기계적인 신앙생활 쪽으로 저도 모르게 흘러가고 있다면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는 영적인 부흥이 필요합니다. 방법이 무엇일까요? 영적인 부흥에 빠짐없이 들어가는 요소 중 하나를 꼽는다면 바로 힘차고 특별한 기도입니다. 시편 기자는 세 번씩이나 3절, 7절, 9절에 영적인 형편을 새로이 회복시켜 주시길 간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 너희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고 지적하셨습니다. 내게도 비슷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우주를 통틀어 가장 아름다운 분께 끌리는 마음을 어떻게 잃어버릴 수 있는지 정말 모를 일입니다. 내 영혼을 되살리시고 눈을 다시 열어 주님의 영광과 은혜를 바라보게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